와, 씨. 이 무슨 기름이에요? 돼지 기름이 전부.
고기 기름이죠. 돼지.
근데 기름이 이렇게. 뭐? 턱이 있는 것 같은데? 혹시 바닥에 뭐 그리스 트랩 같이 이렇게 열고 볼 수 있는 데가 있나요? 뭐 이상하다 좀. 소리가 여기 밑으로 나는데 밑에. 이게 뭐지? 이게 전기가 왜 안 들어가지?
와, 기름이 엄청 많네.
빠지고 있는 거예요?
예?
지금 빠지고 있는 거예요, 지금?
좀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.
어,
근데 아직 다 끝난 게 아니고 이제 물구멍이 난 것 같아요.
네. 막 역류해서 올라왔는데 덩어리 같은 게 막 올라오더라고요.
예. 이제 배관의 길목은 보이는데 오수바지를 열어봐야 되나. 야, 씨, 이게 와, 길이 미로네 완전히. 와, 씨.
기름 덩어리예요? 네.
길을 찾아가는 거야. 어? 여기 어디지? 아, 일로 내려가는 거구나. 오케이. 오수바지를 좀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. 어디서 소리 나지? 저기 어딘가 소리 나지 않아요?
밑에 아니에요?
자, 한 번만 돌려주시겠어요? 탁탁, 예. 탁탁. 한 번 돌려주시겠어요? 한 번만 더요? 아, 여기구나. 잠깐만요. 예, 여기서 소리 나네. 아, 됐어요. 아, 일로 내려가는구나. 배관이 여기 있네요.
맛있어요?
요건데, 이 길로 내려가야 돼요. 이 길로. 안 되면은 못 들어가면 뒤에서 열어야 될 것 같긴 한데. 저기 저 옆 밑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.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, 이거. 아이고, 허리 아파라. 갈 수 있네?
그 틈으로 못 들어가나?
네? 그렇게 얇으세요, 사장님?
<laughs> 아, 저요? 아, 원래 잘 안 가는데 굳이 와달라는 사람들이 있어요, 서울에. 그냥 거기서 뚫어도 되는데 뭐 제가 뚫으면 뭐가 다를 줄 알고 굳이 와달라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냥 거기서 뚫으세요 해도 어? 이게 아닌데 이거? 이게 너무 작은데 이거 이상하다. 이거 맞네. 그리고 아, 정화조가 여기 있구나. 정화조 있고 물은 잘 나오네요. 일단 물은 잘 나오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뒤에서 할 건 아닌 것 같고. 아, 일로 들어가는구나. 아, 여기 있구나, 배관이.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뒤에서 들어갈 수 있는 구조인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. 네, 저기서는 이제 들어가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. 네. 그래서 이게 사실 청소할 수 있는 조건이 좀 돼야지 막 긴급해도 관리가 되는데 조금 안 좋은 편이긴 해요. 뒤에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여전히 잘 내려가죠?
네.
네. 물을 한 번에 많이 부어주세요. 평소에 저기 마감하실 때 때려 부으셔야 돼요.
아,
통 크게 해서. 여기는 배관이 이렇게 쳐져 있어서. 네. 그게 그나마 그래도 5년 쓰셨다니까 제 생각에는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한데 배관이 좀 많이 안 좋아요. 위치 구조가. 한번 잘 내려가는데 이렇게 수위가 높아버리면은 안 막힐 것도 막히게 되거든요.
이게 지금
늦게 빠지잖아요 지금. 근데 뒤에는 수위가 낮잖아요. 예. 배관이 내려 잘 그거 하는데 수위가 순간적으로 높아져서 그래요. 그리고 여기도 없고.
계속 뜨거운 물을 틀고 있는 게 좋겠네요.
예, 그렇긴 한데 그게 효과가 좀 미비한 게 그 뜨거운 물이 기름을 녹일 정도면 팔팔 끓는 물이어야 되는데 그런 물을 부으면은 저기 배관이 녹아, 저기 뭐지?
아무래도.
변형이 가요. PVC가 80도 밑으로 내려가면 변형 가거든요.
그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뜨거운 물을 부으면 좋지만 미지근한 물 뭐 부으셔도 그냥 차라리 물을 많이 때려 부어서 배관에 이제 침전물이 생기지 않게만 밀어내 물 청소해 주신다라는 느낌으로. 예, 그래서 뜨거운 물을 현실적으로 붓기가 힘든 거예요. 부으면 녹아요, 녹기는. 근데 그게 이미 배관에도 물이 고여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막 팔팔 끓는 물 아닌 이상은 사실 효과를 볼 수가 없어요.
된다는 얘기네요.
예, 그 정도 돼야 녹는데 그러면 배관이 진짜 맛이 가요. 그냥 뭐 뜨거운 물, 저희가 손 닿게 막 60도, 70도 이런 물로는 기름이 안 녹더라고요, 잘. 예. 근데 그런 물을 계속 상시로 흘리면서 쓰면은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. 그래도 물 온도보다는 물 양이 중요해요. 하수구는. 그냥 때려 부어주는 그 물량이 많아야 돼요.